이승기가 여자친구 이다인과 결혼 발표 소식을 알렸다. 이다인은 견미리의 딸로도 유명하다. 이승기는 자신의 SNS에 결혼 소식을 친필 편지로 전했는데, 이승기는 올해는 여러모로 장문의 글을 쓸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라고 말문을 시작했다. 이승기는 제가 사랑하는 이다인 씨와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남은 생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프로포즈했고 승낙받았습니다라며 4월 7일 결혼식을 올린다고 결혼 날짜를 알렸다. 이승기와 이다인은 2021년 5월 열애 사실을 인정했는데 지난해부터 계속해서 결혼설이 제기됐다. 이승기와 이다인이 함께 지인의 돌잔치에 방문했고 특히 이승기 소유 56억 건물의 이다인이 사내이사로 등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더욱 결혼설에 박차를 가했다. 이다인은 견미리의 딸로 유명한데 배우로도 활동했다. 특히나 이다인은 과거 SNS에 내방 거실이라는 표현을 쓰며 재력을 드러내 주목받기도 했다. 보통은 우리 집 거실이라고 표현을 쓰기 때문에 보통 사람이라면 꿈도 꾸지 못할 공간이다. 견미리의 자택은 한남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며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로 전해졌다. 층마다 개인 공간이 있고 방마다 거실이 따로 있다고 한다. 해당 집 시세는 현재 100억에 호가한다고 전해졌다. 이 때문에 견미리의 딸인 이다인 이유비는 금수저에 해당하는데, 하지만 현재 이다인과 이승기의 결혼 소식을 반기지 않는 반응도 있다. 이는 견미리의 딸들이 주가 조작을 통해 벌어들인 시세 차익으로 호의호식을 했다는 이유에서였는데, 친아빠는 사업 실패, 도박 중독의 전과 구범이며 새아빠는 경제사범으로 주식으로 사기를 쳤다. 견미리는 회사의 최대 주주가 돼서 시세 차익을 얻었고 그 덕에 호의호식하는 걸 딸들이 자랑을 하며 욕을 먹었다. 현재 이승기는 우크엔터의 횡령 피해를 당했는데 이 때문에 사람들은 돈으로 피해본 사람이 돈으로 사기친 사람 가족이랑 결혼을 하다니라며 결혼을 반기지 않는 반응도 있는 상황이다.